네, 안녕하십니까. 프레미아 티엔씨 김상목 팀장입니다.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모두 회계연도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으며 법인 설립 후 첫 회계연도는 최대 18개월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싱가포르는 법인 설립 후 90일 이내에 감사인이 선정되어야 합니다. 비과세 소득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자면 싱가포르의 법인세율은 17%로 말레이시아보다는 조금 더 낮은 법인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지사에 대해서는 싱가포르는 17%의 세율이 적용되며 말레이시아는 24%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한국에서 부가세는 자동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다면 싱가포르에서는 GST, 즉 부가세를 법인이 직접 등록하여야 합니다. 말레이시아의 경우 2018년 GST, 즉 부가세를 폐지하고 Sale and Service Tax를 도입하였습니다. GST와 SST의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SST의 경우 대부분 매입세액에 대하여 환급이 불가능한 점 참조 부탁드립니다. 싱가포르에서 가장 많이 적용되는 원천징수 세율로는 이자, 커미션, 부채 및 채무에 대해서 15%, 로열티 혹은 동산 사용에 대한, 만약 싱가포르의 법인이 이미 설립되었고 회계연도가 2023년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일 경우를 가정하여 결산 및 세무신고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의 경우 국민연금 CPF라고 부르며 월 소득 $50 이상인 싱가포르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는 반드시 가입을 하여야 합니다. 싱가포르는 국가의료보험 및 고용보험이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에 반해 말레이시아는 SOCSO, 한국의 의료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세무 규정을 공무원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서 애로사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으로는 이제 국세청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납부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인터넷 뱅킹을 통해 납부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